자신이 원하는 과목을 선택해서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고교 학점제가 올해부터 전면 도입됩니다. 시행을 앞두고 현장에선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영주 선비세상 한옥촌에서 매화 분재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봄의 전령사, 매화가 활짝 핀 아름다운 풍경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경주시가 APEC 정상회의가 열릴 화백 컨벤션 인근 주요 도로를 APEC로라는 명예 도로명을 부여하기로 했습니다. 이달 28일까지 주민 의견을 수렴할 계획입니다. 경산시가 대구도시철도 1호선 하양 연장 개통 등 변화하는 교통 환경에 맞춰 24일부터 시내버스 노선을 개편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뉴스입니다.
그동안 시범적으로 운영됐던 고교 학점제가 올해부터 전면 시행됩니다. 고등학교에서도 대학교처럼 자신이 원하는 과목을 선택해서 들을 수 있는 건데요.
학생들과 교사들 사이에서 엇갈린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홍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는 3월부터 전면 도입되는 고교학점제. 학생들 스스로 교과목을 선택하고 기준 학점만큼 수업을 들으면 고등학교를 졸업할 수 있습니다. 경북에서는 2023학년도부터 지역 내 모든 일반 고등학교를 고교학점제 준비학교로 지정해 운영했고, 학생들은 자신의 적성과 진로를 고려해 과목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약간 자기 진로에 맞춰서 과목 선택할 수 있는 거랑 그리고 자기 적성에 안 맞는 거면 바로 빼서 성적을 조금 더 올릴 수 있다는 점이 좋다고 생각했어요.
아쉬운 점으로는 희망자가 적은 일부 과목은 개설이 안 될 수 있다는 점과 친구 사귀기가 비교적 어렵지 않겠느냐는 점이 꼽혔습니다.
반에서 같이 수업을 듣다 보면 아무래도 친구들과 빨리 친해질 수 있기도 하고 그런 게 없어지면 조금 아쉽지 않. 건축학과를 가고 싶어하는 친구가 물리를 꼭 들어야 하는데 개설이 안 될까 봐 걱정했던 적이 조금 있어요.
자기 진로에 대해서 확신하지 못하거나 이런 과목에 대한 정보가 많이 없는 친구들 뭘 들어야 될지 약간 그런 거 혼란스러워했던 것 같아요.
교사들은 일부 과목은 절대평가를 진행하지만 여전히 상대평가 비율이 높아 사교육을 부추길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다양하게 그 소인수 과목을 선택하려고 만들어 놓았지만 실제적으로는 학생들의 내신 부담이 증가하기 때문에 그런 부담 때문에 또 선택이 제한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교사들 입장에서 다과목 준비를 하게 된 과목들이 제법 많습니다. 한 번에 세네 과목을 준비하는 선생님 부담들은 결국 수업 준비의 질적인 준비.
경북도 교육청은 3월 전면 시행하는 고교학점제에 대비해 예산 40억 원을 투입해 선택과목 강사 채용 예산을 지원하고 학생이 희망하는 과목이 개설되지 않을 것에 대비해 온오프라인 공동교육과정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교육과정 설명회를 실시해서 고교학점제에 미리 대비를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학교와 선생님들에게는 힘든 일이겠지만 학생들을 생각하면은 학생들 개개인에 맞춰서 학생들의 진로와 적성에 맞추어서 교육을 해준다는 그 측면에서 학생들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조금 힘들어도 감수하고.
학생들의 엇갈린 평가와 교사들의 우려 속에 3월부터 전면 시행되는 고교학점제, 안착과 순환까지 적응 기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tv뉴스 홍하영입니다.
입춘이 지난 지 2주가 지났지만 여전히 쌀쌀한 날씨 때문에 언제쯤 완연한 봄이 찾아올까 기다리게 됩니다. 그런데 다른 곳보다 봄이 조금 늦게 찾아오는 경북 북부 지역에 봄 기운이 가득하다고 하는데요.
봄의 전령사, 매화가 활짝 핀 아름다운 풍경을 서희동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화려한 붉은빛의 꽃잎에 겨울을 이겨낸 강인한 생명력이 가득합니다. 소박한 하얀 꽃잎은 단아한 자태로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봄의 시작을 알리는 꽃, 매화입니다.
여기는 온실이 돼서 다른 데보다 가장 빨리 매화가 피기 때문에 제일 먼저 매화를 만날 수 있다는 건 그 반가움, 이게 가장 크고요. 선비들의 상징으로 좋아했기 때문에 더욱더 친근감이 있는 꽃입니다.
올해 첫 봄꽃을 눈에 담은 사람들은 이내 사진으로도 남기기 위해 연신 카메라 셔터를 누릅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매화원인 영주시 한국선비매화공원의 초대형 온실이 매화 분재로 가득합니다. 전시된 매화는 163종 361점으로 이곳에서 엄선된 16점의 분재는 인근 선비세상 한옥촌 기획전시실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전시실은 자연 속에 놓인 듯한 배경을 비롯해 꽃을 더욱 밝게 비추는 조명이 매화 분재 감상에 즐거움을 더합니다.
날씨는 쌀쌀하지만 여기 와서 매화 보니까 아주 이제 봄이 가까이 온 것 같고 아주 화려하고 좋습니다. 굉장히 시설도 잘 돼 있고 전시장도 깔끔하고 아주 좋습니다.
매화는 화사하게 피어난 꽃의 아름다움은 물론 알알이 맺힌 꽃망울과 다소곳이 오므린 작은 꽃잎도 귀하게 여겨집니다.
유난히 올 겨울이 차고 눈도 많이 왔는데 선비의 고장인 영주에서 매화가 가장 먼저 꽃망울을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선비 세상에 오셔서 매화의 고귀한 아름다움을 느끼며 봄의 시작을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시장 곳곳에는 예쁜 사진을 남길 수 있는 포토존도 마련돼 가족과 친구, 연인 등과 함께 추억을 남기기에도 좋습니다. 봄 기운 가득한 이번 매화분재 전시회는 오는 23일까지 열립니다. 헬로tv뉴스 서희동입니다.
경주시가 APEC 정상회의가 열릴 화백 컨벤션센터 인근 주요 도로에 APEC로라는 명예도로명을 부여하기로 했습니다. APEC로는 보문호수를 따라 길이 9km에 걸쳐 보문교 삼거리를 기점으로 시작해 원점을 순환하는 구간입니다. 해당 구간은 법정 도로명이 부여된 보문로 전체와 경감로 일부를 포함하며 실제 주소로는 사용되지 않습니다. 경주시는 이달 28일까지 주민 의견 수렴을 거쳐 명예 도로명을 최종 확정하고 안내 시설물을 제작, 설치할 계획입니다. 경산시가 대구 도시철도 1호선 하향 연장 개통 등 변화하는 교통 환경에 맞춰 시내버스 노선을 개편합니다. 이를 위해 최종 보고회를 열고 주민 의견을 반영한 개편안을 발표했습니다. 708번과 911번, 939번 등 3개 노선이 폐지되고 6개 노선이 신설됐습니다. 509번과 803번 등 12개 노선은 변경되고 100번, 399번 등 18개 노선은 유지됩니다. 경산시는 오는 24일 대구시 시내버스 노선 개편 일정에 맞춰 새로운 노선 개편을 시행할 계획입니다. 부산호텔 신축 공사장 화재로 지자체와 소방, 산업안전당국이 다시 전국 공사 현장의 화재 안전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화재 예방 교육과 현장 점검을 강화하고 있지만 공사장 화재는 여전히 해마다 수백 건씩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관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부산 호텔 신축 공사장 화재는 인테리어 자재들이 쌓여있는 마감 작업 과정에서 발생했습니다. 현장에는 목재와 단열재, 페인트 등 불이 옮겨붙기 쉬운 자재들이 많았고 통로를 포함한 실내 곳곳에 보관하다 보니 화재 발생 시 대피도 취약한 환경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화재가 발생하면 가연성 자재들은 대형 화재를 일으킬 수 있고 작업자들은 위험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이 같은 위험 때문에 소방당국과 산업안전당국은 화재 예방 교육과 공사 현장 점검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사장 화재는 크게 줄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해까지 최근 5년간 공사장에서 발생한 화재는 2,700여 건이 넘습니다. 해마다 400에서 600여 건의 화재가 발생했는데 사망자도 46명에 이릅니다. 공사장에서 용접이나 절단 작업 등으로 발생한 불꽃이 가연성 물질에 옮겨붙으면 삽시간에 대형 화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막기 위해 산업안전보건법은 용접 작업 반경 11m 이내 건물 내부에 가연성 물질이 있을 경우 화재 감시자도 두도록 하고 있습니다.
화재 안전 감시자, 화재 감시자라고 이렇게 두는 이유는 현장의 화재 안전에 대한 사전 조치, 그리고 작업 중의 안전, 그다음 사후의 안전 조치에 대한 부분들을 직접 확인할 수 있도록 배치하도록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분들의 어떤 역할과 어떤 임무, 심지어 화재 진압이라든지 초동 대응의 어떤 임무까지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들의 어떤 설정이 필요하고.
소방청은 공사장 화재 예방을 위해 전국 대형 공사장 대상 긴급 화재 안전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피난 대피로를 제대로 확보하고 있는지, 우레탄 폼 등 가연물과 용접기 사용을 안전하게 하고 있는지, 또 화재 안전 기준을 잘 지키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볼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이관서입니다.
18일 오전 9시 13분쯤 대구 수성구 만촌동과 범어동 일부 지역에서 정전이 발생해 1시간 18분 만에 복구됐습니다. 수성구청 만촌별관을 비롯해 만촌동과 범어동 일부 건물 등 497호의 전기 공급이 끊겼습니다. 일부 신호등도 꺼져 경찰이 현장에서 교통을 통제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전력공사는 한 건물에서 리모델링 공사를 하다가 설비를 잘못 건드려 정전이 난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대구 수성소방서가 오는 21일까지 올해 상반기 소방전술 훈련을 평가합니다. 소방전술 훈련 평가는 현장 소방대원에게 요구되는 전문적인 능력을 배양하고 각종 재난 상황에 신속히 대응하기 위해 해마다 상반기와 하반기 2회 시행합니다. 상반기 평가 종목은 기구 묶기와 사다리 설치, 외상 환자 평가와 지혈대 적용 등으로 분야별 소방대원 300여 명이 참여합니다. 수성소방서는 소방전술 훈련 평가를 통해 대원들의 전문성 강화와 현장에 강한 소방대원 양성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탄핵을 둘러싼 찬반 집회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경북대가 지방대에서는 처음으로 윤 대통령 탄핵 반대 시국선언에 동참했습니다. 18일 오후 2시 경북대 북문에서 열린 탄핵 반대 시국선언은 학생회나 특정 단체 주도가 아닌 일반 학생들의 참여로 열렸습니다. 경북대 학생과 졸업생, 일반 시민 등 경찰 추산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탄핵을 반대하는 경북대 학생들은 야당의 국정운영 방해로 인한 국가 안보 위협 등을 주장하며 윤 대통령 탄핵 반대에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지난해 12월 3일에는 윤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하는 경북대 대학생 180여 명의 시국선언이 열린 바 있습니다. 대구시가 로봇, 소재, 부품 분야 기업 사업에 대한 통합 설명회를 오는 20일 대구기계부품연구원에서 엽니다. 대구시 대표 신산업인 로봇산업 기반 조성과 소재 부품 산업의 고도화, 뿌리 산업의 구조 전환을 위해 올해 주요 정책을 설명합니다. 또 한국로봇산업진흥원 등 로봇산업 국책기관에서 추진하는 주요 사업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대구시는 정부 공모사업에 로봇기업 참여를 돕기 위해 417억 원 규모 15개 정부 지원 사업 정보를 대구시 홈페이지에 공고했습니다.
경상북도가 APEC 2025 고위관리회의에 배치될 AI 기반 종합안내 서비스 기기를 18일 간부회의에서 시연했습니다. 경북도는 다양한 언어를 사용하는 21개 회원국에 대한 대응책으로 AI 기반 종합안내 서비스 기기를 도입합니다. 이번 시연회에 선보일 기기는 AI 휴먼 아바타가 탑재된 실시간 답변 서비스 키오스크와 실시간 대화형 AI 다국어 통번역 솔루션입니다. 기기는 모든 회원국의 언어를 지원하며 회의장 구조와 편의시설뿐만 아니라 경주의 주요 관광지와 교통정보 등을 제공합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와 모하메드 잠루니 빈 카리드 주한 말레이시아 대사가 양국 간 우호 협력 증진과 APEC 정상회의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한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 도지사는 경북도청을 방문한 잠루니 대사 일행을 만나 양국이 다양한 국제무대에서 더욱 긴밀히 협력해 나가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잠루니 대사는 말레이시아와 경상북도가 경제와 관광, 통상 분야에서 큰 협력 잠재력이 있다며 2025년 APEC 정상회의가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적극 협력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이후 잠루니 대사 일행은 APEC 정상회의 준비 상황을 점검하기 위해 경주로 이동해 숙소와 호텔 등을 방문한 후 주낙영 경주시장과 면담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